이번 에세이는 번외편입니다. 황금에는 반드시 소금을 뿌려라라는 제목으로 부를 보존하고 나누는 지혜를 살펴봅니다. 먼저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소금은 부패를 막고 생명을 보존하듯 돈도 나눔이라는 소금을 뿌릴 때 의미 있게 보존됩니다. 탈무드와 잠언은 주는 것이 곧 보존이라는 지혜를 전하며 나눔과 자비 헤세드, 의로운 행위 쩨다카를 통해 재물은 단순한 수치를 넘어 영원한 가치로 변화된다고 말합니다. 결국 진정한 풍요는 움켜쥠이 아니라 나눔에서 비롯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오랜 옛날부터 소금은 부패를 막는 강력한 물질이었습니다. 고기를 절이고 음식을 저장할 때 소금은 생명을 보존하고 썩음을 지연시키는 놀라운 힘을 가졌죠. 그렇다면 이 소금이 우리의 돈과 대체 무슨 관계가 있다는 걸까요? 소금은 변치 않는 언약, 생명의 보존, 거룩함 유지의 상징입니다. 따라서 돈의 소금이라는 말은 곧 돈이 썩지 않고 의미 있게 쓰이게 만드는 유일한 길을 말합니다. 탈무드는 흥미로운 통찰을 던집니다. 돈을 보존하는 소금은 그것을 나누는 것이다. 겉보기에는 역설적인 말입니다. 우리는 보통 재산을 쌓아야 보존된다고 믿으니까요. 저축하고 투자하고 안전한 곳에 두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유대인의 지혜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주는 것이 곧 보존하는 길이다. 이 가르침은 성경 잠언의 말씀과도 깊이 연결됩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즉, 나누고 베푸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풍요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돈 생명의 도구인가, 썩는 고기인가? 만약 소금을 뿌리지 않은 고기를 창고에 던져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며칠 안에 썩고 벌레가 들끓고 악취가 진동할 겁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애와 나눔이라는 소금 없이 그저 쌓아두기만 한 돈은 결국 마음을 썩게 하고 인생을 부패시키며 의미를 잃게 됩니다. 이는 잠언이 경고하는 과도한 아낌과 다를 바 없습니다. 탈무드의 가르침과 잠언의 말씀은 단순히 종교적 윤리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삶의 방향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재산은 숫자일 뿐일 수 있지만 그 숫자가 누구를 살리고 누구를 도왔으며 어떤 공감을 만들어냈는지에 따라 영원히 기억되는 가치로 변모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헤세드와 쩨다카, 마음에 소금을 뿌리는 행위. 히브리어 헤세드는 단순한 친절을 넘어섭니다. 자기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면서도 타인을 향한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깊은 윤리적 행위입니다. 그리고 쩨다카는 자선 또는 기부를 의미하며 물질을 영적인 것으로 변화시키는 행위입니다. 바로 이 헤세드와 쩨다카가 돈에 뿌려야 할 소금입니다.
누군가를 돕고 가난한 이웃에게 조용히 손을 내밀고 말없는 선행을 실천할 때 그 돈은 단순히 지폐와 동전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도구가 됩니다. 이는 잠언이 말하는 흩어 구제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우리의 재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이 그저 쌓아두는 것에만 쓰인다면 그 맛을 잃어버린 소금처럼 아무 쓸모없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눔을 통해 재물에 소금을 뿌릴 때 그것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레위기 이 장 십삼 절은 네 모든 재물에 소금을 치라, 하나님의 언약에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말라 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진 황금과 같은 재물에 소금, 즉 째다카를 뿌리는 행위는 단순히 자선을 넘어섭니다. 랍비가 당신이 당신 입으로 빵을 가져가면 물질적 욕망이요, 그 빵을 가난한 이웃에게 나눠주면 영적인 욕망이라고 말했듯이 째다카를 통해 우리는 물질적 욕망을 영적 욕망으로 승화시킬 수 있습니다. 황금에 소금을 뿌리는 것은 우리의 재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고귀한 제물로 바꾸는 행위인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재물이 썩지 않고 의미 있게 쓰이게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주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남는 것이다. 우리는 흔히 내가 주면 줄수록 나는 비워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유대인의 지혜와 잠언의 말씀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내가 나눌 때 오히려 너는 풍성해진다. 왜일까요? 주는 행위는 곧 내 삶이 누군가의 이야기 속에 새겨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건넨 따뜻한 밥 한 끼, 조용히 보낸 후원금, 마음을 담은 위로의 메시지 하나가 어딘가에서 누군가를 다시 일으키고 그 사람의 삶에 기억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바로 우리를 보존합니다. 재산이 아니라 우리 존재가, 우리의 이름이, 우리의 시간들이 썩지 않고 영원히 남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의 말씀처럼 나눔은 우리를 더욱 부하게 만드는 역설적인 축복입니다. 나의 재산에는 소금이 있는가? 오늘 잠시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내 돈에 어떤 소금을 뿌리고 있는가? 내 재산은 단순한 수치로만 남고 있는가? 아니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따뜻한 손이 되고 있는가? 탈무드의 지혜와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움켜쥐면 결국 그것은 너를 썩게 할 것이다. 하지만 내가 가진 것을 나누면 그것은 너를 영원히 남게 할 것이다. 소금은 많을 필요 없습니다. 작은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그 한 줌의 헤세드, 그 한 줌의 째다카, 그것이 우리의 재산을 그리고 삶을 영원히 보존할 것입니다.
당신의 재산에 뿌릴 소금은 무엇인가요? 나눔을 통해 진정한 풍요를 경험하고 계신가요?